안녕하세요. 잔잔한 달입니다. 오늘은 캐릭터 프리뷰 로빈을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월 일일날 나오기는 했지만 좀 늦긴 했죠. 좀 늦긴 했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이야기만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로빈 날개짓의 순정률 어, 착실하게 확률 아이템 포함이라고 적혀있네요. 아, 우선 캐릭터 자체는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이제 음악과 화합, 추가 공격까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선은 로빈은 협주를 통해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서포터형 캐릭터다. 협주를 활성화한다면 모든 동료를 즉시 행동하게 하고 협주 기간 동안 동료가 공격한 후 추가 피해를 발동한다. 또한 아군의 공격한 후 로빈은 추가로 에너지를 회복한다. 뭐 기본적으로 협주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뭐 협주를 통해서 버프를 주고 그다음에 추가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의 에너지까지 회복할 수 있는 캐릭터인데, 메커니즘 자체는 확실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플레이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캐릭터가 나온 이후에 한번 봐야 할 부분인 것 같고, 어, 스토리 자체는 우선은 개인적으로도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기는 한데 까지 읽고 싶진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노래 속에서 이 마지막 문장인데, 어, 노래 속에서 안식을 찾길, 이 글자만 본다고 하면 뭔가 성녀 같은 느낌도 있는데 뭔가 아이돌답게 어, 누군가에게 희망을 줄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 안식을 줄 수도 있는 캐릭터라서 이 부분만 그냥 머릿속에 새겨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행적 콜로라투라 카텐차, 어, 뭔 말인지 모르겠고요. 아, 전투 시작 시 자신의 행동 게이지가 증가한다. 그냥 행적이기 때문에 이제 전투를 보조한다라고 인식하면 될 것 같고, 어, 중요한 거는 이제 협주 상태일 때 추가 공격을 발동하여 강한 치명타 피해가 증가한다. 이 부분도 어벤추진이랑 비슷하게 전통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조해주는 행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시킨스 악절, 어, 전투 스킬 발동 시 추가로 에너지를 회복한다. 확실히 필살기가 중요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필살기 사이클을 빠르게 돌려야지만 어, 그 다음에 추가 공격, 그 다음에 버프, 어느 정도의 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육성 소재입니다. 이제 행적 재료 자체는 지금도 모두 파밍이 가능한 거에 반면, 어, 승급 재료는 어, 스타피스 사원증, 이 부분은 아마 로빈이 나오고 나서야 어, 풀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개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뭐 하루에 개척력을 모두 녹인다면 어, 어느 정도 가능한 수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대기 모션, 음, 괜찮은 것 같고, 일반 공격 마법을 날리지만 물립니다. 그 다음에 특성 조성의 화합, 모든 아군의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고 아군이 적 공격 후 로빈이 추가로 자신의 에너지를 회복한다. 아군이 많이 때리면 때릴수록 로빈이 좀, 조금 더 강화된다라고 많이 인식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비술입니다. 어, 이 부분이 살짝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어, 비술 발동 후 자기 주변에 일정 시간 동안 지속되는 특수 영역을 펼친다. 영역 내에 적은 로빈을 공격하지 않고 영역이 전개되어 있는 동안 로빈을 따라다닌다. 영역이 전개되어 있는 동안 어, 전투에 진입하면 웨이브가 시작할 때마다 로, 로빈의 에너지를 회복한다. 아군이 만든 영역 효과는 최대 한 개만 존재할 수 있다. 어, 비술을 발동하면 캐릭터가 공격하지 않고 따라오게 된다라는 건데, 이거는 뭐 토벌 런에서도 좋을 수 있고 다른 거에 따라서 본인의 필살기를 조금 더 땡길 수 있는 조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만큼 필살기에 필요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거 보니까 아, 좀 필살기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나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전투 스킬 깃털의 아리아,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를 일, 일정 턴 동안 증가시킨다. 로빈 턴이 시작될 때마다 어, 지속턴 횟수가 일 감소한다. 어, 이 부분은 상당히 좋네요. 결국에 본인이 턴이 오기 전까지 계속 지속해서 아군의 피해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제 추가 공격 파티에서는 상당히 좋은 전투 스킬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필살기 한음의 합주 물별의 푸가, 아, 굉장히 깁니다. 아, 좀 그만 좀 <laughs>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길어요. 이제 읽기도 힘든 것 같은데 뭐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필살기 발동하면 협주 상태에 진입하고 아군 턴을 즉시 행동하게 하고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하고, 그 다음에 아군이 공격을 발동할 때마다 본인도 추가 공격의 데미지가 증가를 하고 뭐 디버프가 면역이 되고 뭐 기타 등등 많습니다. 화합의 추가 공격을 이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긴 글이 올라가 있는데 이 부분도 간단하게 설명해서 뭐 필살기를 최대한 발동을 해서 아군의 피해 증가를 올려주고, 근데 본인도 어, 추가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만 인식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광추입니다. 이제 로빈의 광추, 찬란하게 빛나는 밤, 뭐 연예인답게 화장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건 광추 스킬이죠. 뭐 간단하게 설명해서 이제 필살기를 모으기 위한 에너지 회복률이 올라간다 이고, 두 번째로 필살기를 사용한 이후에 버프를 극대한으로 올릴 수 있게 공격력 증가와 아군이 가하는 피해 이십사 퍼센트, 어, 상당히 괜찮은 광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대체적인 광추인 아정끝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이제 지갑의 여력에 따라서 어 결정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 더욱 중요한 게 솔직히 이 부분이거든요. 어, 끝없는 춤 공허의 아케론의 이제 사성 전용 광추가 나왔습니다. 아, 이건 오 단계가 되면 어느 정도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쓸만한 것 같아요. 어, 지금 보고 있는 게 아케론의 전용 광추인데, 어, 치명타 피해 삼십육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가하는 피해 증가 어, 사십팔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확실히 스탯 맞추기에는 조금 더 나을 수 있고, 어, 그만큼 이제 전용 광추를 뽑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뭐 희망과도 같은 어, 전용 사성 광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 번쯤 도전해 볼만 하지만 어, 정말 재수가 없으면 어, 스택이 다 쌓이기 전에 어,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신중하게 도전을 하시는 걸 어, 추천드리면서 프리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